유아! 파워입니다. 월요일날 컴퓨터가 아예 고장나서 아 참 원래 어제 올렸어야 할 영상을 이제서야 찍네요. 덕분에 어제 하루 좀 <laughs> 쉬면서 머리도 좀 깔끔하게 좀 밀었고요. 새로운 잠옷도 왔네요. 좀 늦었지만 패치노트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쉣.
신규 당 확률을 올려주고 내려주는 축복 필드.
와!
필드 레벨을 올리면 확률이 증가되기만 했었는데요.
미친. <laughs> 와, 이번에 패치 내용이 상당히 괜찮은 게 많습니다.
패치 이후 축복
좀 전에 보다가 깜짝 놀랐는데 어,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드디어 모래가 돌아옵니다. 모래주사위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예전에 작년 이천이십 년 초에 모래지옥 암살 서폿으로 해가지고 그때 플레이를 하다가 그 이후로는 이제 아예 안 쓰였고, 더군다나 얼마 전에 지진주사위가 출시하면서 그 감속 효과가 지진주사위랑 큰 차이가 없었어가지고 더 의미가 없어져 버린 그냥 개똥 쓰레기 똥 또로동 똥 똥 쓰레기 주사위였는데, 와, 이렇게 패치가 되네요. 된다고 하니까 되게 반갑기도 하고 뭔가 아, 우리 모래증이 드디어 살아나나 약간 이런 느낌도 나서 되게 기분이 좋은데, 능력은 뭐 상향도 있고 이번에 특성이 있는데 먼저 특성부터 살펴보면은 주기적으로 기, 지금 기존의 내 필드를 느리게, 느리게 만들었던 그 능력 플러스로 이제 합쳐질 때도, 여기 자세히 보면은 합쳐질 때도 미친듯이 모래폭풍 좀 후루루룩 가는 거 보이셨죠? 합칠 때는 상대방 보스가 나오는 쪽에 집중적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데미지 자체가 진짜 이렇게 말도 안 되게 느려지는 게 지금 작아지는 게 보였는데, 지금 여기 모래폭풍 안에 들어가 있을 때 이 데미지, 삼 데미지, 삼십육 데미지 이렇게 보이는데, 삼십육 데미지가 아마 콤보 주사위의 데미지일 거고, 이, 삼 같은 경우는 양분이나 소환 같은 걸 같은데, 이게 합쳐졌을 때 반드시 이제 태극 유저 같은 경우에는 기사가 뜬다 했을 때 모래폭풍을 발생시키면 스킬을 맞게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나머지 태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칠성짜리 달 뽑았다고 안, 안심해야 될 게 아니고 모래폭풍 상대를 만나면은 스킬을 맞을 준비를 해야 되고, 달 주사위를 쓰는 모든 덱들, 그리고 배치를 해야 되는 태극 덱들, 뭐 그러한 여러 덱들이 모래폭풍으로 인해서 되게 위협이 될 것 같습니다. 특성이 좀 어떻게 쓰이냐에 따라서 메타가 바뀔 수도 있는, 굉장히 괜찮다고 봐요. 일반 모래주사위는 이후 밸런스 패치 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신규 아케이드 모드가 나오는데 요거 좀 특이하네요. 시간 역행단 대 대항군단이라고 해가지고 진영이 나누게 돼서 하는 건 또 처음입니다. 이건 계속해서 이 아케이드 모드가 일주일 동안 열려져 있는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각각 나눠가지고 대항군은 시간 역행주사위가 없는 팀인 거고, 시간 역행주사위를 체험하는 곳이 이제 시간 역행단.
그럼 당연히 시간 역행단으로 가가지고 신주사위를 좀 체험해보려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일단 저도 당장 유튜버니까 저 신주사위를, 저 주사위를 한번 체험해보기 위해서 시간 역행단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이 주사위를 여기서 체험할 수 있다. 체험한다라는 거는 이후에 신주사위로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중에 아무거나 하나로 플레이하게 되면 각각 조건에 맞는 일일 퀘스트와 기여도 보상이 주어지게 됩니다. 너무 한쪽으로 치우쳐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대항군단 쪽에 보상이 좀 더 늘어난다든가 뭐 그런 식의 뭐 이벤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시간 역행 주사위가 뭐냐? 이렇게 주사위를 합치면은 저희 시간초 안에 스킬을 맞았던 거를 다시 돌려주는, 그리고 이 다시 잠금 효과인 것 같아요. 잠금처럼 이렇게 필드를 움직이지 못하는 상태가 잠시 동안 유지되고, 예, 이렇게 풀리게 되는, 어, 이게 상당히 놀랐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기사보스가 뭔지 모르겠는데 더럽게 안 죽거든요? 저게 이번엔 몇 라운드에서 체크를 한 건지 모르겠다마는 이번 시간 역행과 대항군, 아, 뭔가 한쪽이 조금 유리하게 플레이가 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좀 신기하네요. 어, 이게 지금 당장에 신주사위로 출시가 된다고 해도 오, 재밌게 쓸 수 있을 것 같고, 암살 같은 것도 이 시간 역행 주사위를 쓴다면 좀 대, 대항하기에도 좀 괜찮을 것 같고, 예, 장기전 덱들도 마찬가지고 여러가지로 음, 기대가 되는 부분이에요, 이 주사위도. 그리고 이동속도 관련 효과 개선인데, 그동안 랜덤 다이스에 있는 주사위들이 몇 퍼센트까지가 감소됐는지 이게 알려면은 예전 패치노트까지 뒤져가지고 그 얘네들이 패치노트에서 밝힌 오피셜을 토대로 이제 설명을 드리고 했었는데, 이제는 어, 정확하게 표시가 되네요. 눈덩이 감소 효과가 이때까지 이 출시되고 나서 써봤을 때는 일반 눈보라랑 비슷한 감소 효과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중첩 효과가 네 번까지로 돼 있었고 이게 무작위 타격이라 그런지 덜 느리다라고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사중첩까지 들어가면 똑같이 오십 퍼센트까지 감속이었네요. 예, 이런 식으로 지진도 그렇고, 모래는 다른 효과랑 이제 중첩이 되고 팔십 퍼센트까지 감속해서 어, 이 모래 주사위를 사용해야 될 이유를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그동안 방송에서 모래 주사위는 정말 쓸잘데기 없다, 좀 뭐하러 쓰냐, 개똥, 개똥이다 이랬는데 사용할 이유가 생긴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스피드 몬스터는 감속 효과를 덜 받게끔. 근데 기존에도, 기존에서도 별로 영향을 안 받는 것 같은데 여기서 더 안 받게 되면은 아무래도 뭐 지진 덱들 있잖아요. 장기전 엄청나게 갔던 그런 지진 덱들을 약간 저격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레온도 돌진 시는 이 돌진에서 앞으로 확 가는 거는 감속 효과를 받지 않고 이 거리 똑같이 돌진한다라는 것 같고요. 데스웨이브의 이동 속도는 마지막에 적용되며 감속 효과를 받지 않습니다. 데스웨이브로 인해서 얘네들이 이제 이동 속도가 증가하는 거에 대해서는 감속 효과를 받지 않는다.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 이속이 있잖아요. 기, 기본 이속 자체는 감속 효과를 받는데 데스웨이브로 증가한 이속은 데, 그 감속 효과를 받지 않는다.
라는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 데스웨이브에 진입을 하더라도 지진 같은 거 발동시키면 감소 효과가 확실히 확 느려져서 이렇게 가는 게 있었는데, 이제 데스웨이브로 빨라진 건 그대로 빨라지고 기본 이속만 그렇게 된다라는 것 같고, 확실히 이거는 뭐 지진 주사위 너네 그 뭐 감소 효과로 해가지고 오래가는 덱들 쓰지 마라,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센 것 같아요. 다음 주사위 밸런스 패치. 어, 태풍 주사위가 한계 돌파해서 계속 이 활성화되어 있는 모습들을 봐왔었는데, 이제 그게 살짝 조정이 돼가지고 클래스 없이 변신 지속시간이 좀 늘어나는 식으로 해서 실제로 이 밸런스 패치로 적용이 되네요. 지난번에 한계 돌파해서 이렇게 바뀌는 게 실제로 나중에 적용되면 어떨까 막 그랬었는데 완전 똑같지는 아니더, 아니더라도 네, 태풍이 올라갑니다. 이게 이렇게 됐으면은 지금 핵태지덱 나름대로 좀 쓸 수 없을 정도 아니거든요. 핵태지 덱들이 확실히 좀 더 쓸 수 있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이걸로 인해서 어떤 좀 덱이 또 생겨날지. 그리고 어, 수호자 주사위가 이제 클래스 없이 단계별 공격력이 상승을 하는데, 얘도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제 클래스 제크리 데미지 기준으로 해서 한 데미지가 삼백만에서 사백만 정도 나오는데, 요게 이제 얼마나 더 펌핑이 되었는지 나중에 패치가 되고 나면은 실제로 해보고 영상으로 올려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몇 정도 증가한지는 안 나와 있지 않아요. 그리고 모래! 모래 주사위 감속 효과가 증가하고 눈금수에 따른 설치 시간 빨리빨리 이렇게 설치할 수 있게 확 좀 체감이 되려면은 눈개수 막 칠성짜리 붙어있으면 필드 전체가 막 감속된다든가 에 그런 부분도 좀 기대가 되고, 아까 전에 그리고 설명 못했는데 그 특수 능력이 붙어있는 모래는 협동전에서는 어떨지도 매우 궁금하고요. 요것도 패치되고 나면은 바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아, 이거 보고 모든 랜덤다이스 유저들이 소리 질렀지 않을까 싶은데, 웬일로 유저 피드백을 받아들여서 뭘 개선한다, 이거는 좀 소름 돋았어요. 예, 유저 피드백을 받아들여서 우리들이 원했던 거를, 이건 정말 백 점, 십 점 만점에 백 점 주겠습니다. 이건 너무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습니다. 이건 정말 소름 돋게 이거 보고 나서 소름이 쫙 끼쳤는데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아, 이건, 이건 칭찬 백 번도 넘게 할 수 있어요. 그럼 단계별로 이제 덱 구성도 짤 수 있고요. 이걸로 인해서 참 많은, 아, 정말 잘했습니다. 예, 많은 덱 구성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정말 잘했습니다. 자, 다음, 그리고 친선 퀵 매치 추가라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우리가 어, 친선전을 통해서만 이제 어떤 덱을 실험하거나 테스트할 수 있었는데, 이제 친구 없는 분들은 그러지 못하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점수에 관여하지 않은 일반 대전 모드가 추가된 건데, 너무 일반 대전만 하면 좀 그러니까 이 일반 대전은 총 다섯 번 이렇게 할 수 있고, 이 다섯 번의 기회가 꺼지면은 지금 우리 퀵 돌리듯이 어, 점수에 관여하는 그런 퀵 매칭을 돌렸을 때 이 초록불이 하나씩 또 충전되는 식으로 해서 일반 대전, 어, 일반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퀵 매칭 이렇게 밸런스를 맞춘 것 같아요. 이것도 잘했습니다.
어, 당장 대전을 돌리고 싶은데 점수에 좀 그래가지고 거시기 해가지고 좀 못 돌린다거나 아니면 좀 새로운 덱을 좀 연구를 해본다거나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잘했어요, 저것도. 이 신성 퀵 매칭은 시즌의 마지막 이 주 동안만 진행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어떤 분들 보니까 뭐 이 주간 뭐 프리시즌 뭐 이런 말도 하던데 프리시즌이 아니고 에, 점수 올리시는 분들은 내도록 점수만 올릴 거기 때문에 이 주 이거 됐다고 해서 신성 퀵만 이렇게 바라보고 하면은 랭킹에 못 들 수도 있어요. 예, 저런 게 생겼다. 그리고 한계 돌파 같은 경우는 그동안 이제 너무 주, 주사위들이 좋다 보니까 장기전으로 가는 덱들은 또 한도 끝도 없이 장기전화 돼버려가지고 좀 루즈하다 지루하다라는 의견이 좀 있었는데 좀 해결을 해주고자 이십 웨이브 이후, 근데 이십 웨이브 이후 뭐 빨라지고 이건 너무 이것도 좀 오바예요. 십 웨이브 이후부터 난이도를 확 증가를 시켜야지 이십 웨이브까지 가는 것만으로도 애초에 게임 한 판이 지금 뭐 거진 삼십 분 가까이 플레이 한 상태인데 거기서 지금 빨라진다? 이거는 좀 에... 그대로 루즈하지 않을까. 이런 이벤트 모드 같은 경우는 더 빨리 끝내도 될 텐데 십 웨이브부터 좀 그렇게 바뀌어가지고 에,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요거는. 그렇게 해서 이번 업데이트 패치 노트가 마무리가 됐는데 요번 패치는 우선 너무 잘했습니다. 예, 기대도 많이 되고요. 당장 패치되면 생방송을 통해서 진행을 하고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오늘의 패치 노트 분석 영상은 여기까지. 큐바! 패치 때 봅시다.